진짜 겁나게 많이 오셨네요. 오늘 이렇게 오신다고 그래서 사실은 낮에 세 시 반에 그냥 리허설만 한다는 것을 일부러, 일부러 잡고 한 오십 분이 오셔서 일 차로 구경하고 가셨어요. 이 오늘 이 자리에 그 지금 우리 장순향 교수가 저보다 십이 년 아래 막내 동생이고 팔남매 중에 또 저보다 십 년 후에 큰형님이 계시는데 우리나라 최고 극작가이신 노경식 선생님이랑 또 남원 출신 이형배 전 국회의원님이랑 많은 분들이 이 자리에 오셨고, 또 이렇게 문화예술계통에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원래는 이 정도 자리면 그 명창 임진택 선생님이 어디 와 계신 걸로 아는데 그분 정도가 올라와야지 제가 오는 건 사실은 큰 결례가 됩니다. 그런데 어, 아마 우리 장순향 교수가 저런 분들 모시려면 너무 비싼 갭이요. 그래서 싼 맛으로 제가 남원서 태어났으니까 여기 어디 양평 저하고 사는 서상섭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남원에는 가, 돌아다니는 강아지들도 판소리를 하고 다닌다네. 아마 그 얘기를 들었는지 절더러 유인물에다가 이름부터 올려놓고 전주서부터 노래를 하라 그래서 이렇게 참 신세가 이렇게 됐습니다. 제가 이제 그래도 동생이 고마운 거는 우리 유인태 의원님 와 계시는데 이분 같은 분들은 방송에 가서 먹고 살아. 근데 저 같은 사람은 이제 은퇴하면 할 일이 없어. 그러니까 소리라도 하면 혹시 기회가 오는 거 아니냐. 그래서 아마 올려 세웠는가도 모르겠어요. 여기 헌정회에 우리나라 대, 정치 뭐 대표 선수 계신 정대철 헌정회장님도 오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예, 오셨고, 저기 이근식 행자부 장관 하신 분도 오시고 많은 분들 오셨는데 아마 에, 저분들 오늘 제가 하는 거 보고 그래도 어디 부르면 십만 원씩은 줄 거예요.
예. 그리고 이 또 이렇게 보니까 또 손해일 시인님이 계시고 또 그 남원 출신 문학인들이 많이 오셨, 오셨다고 그래요. 그리고 그 여러분들 대한민국에 연기, 연기 하면 김지미 선생이 있었잖아요. 김지미 선생. 그 다음에는 우리 장미 선생님인데 오늘 바쁜데 허은나 총장님하고 나란히 저기 오셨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한번 그래도 이렇게 한번 일어나 주세요. 그냥 오셨으니까. 임진택 선생 앞에 계시는가 봐요. 예, 고맙습니다. 이렇게 오셔서. 예. 여러분, 제가요, 오늘은 좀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것이 방금 승무하는 거 보셨잖아요. 이게 제 순향, 장순향 교수가 승무를 배울 때 처녀가 머리를 홀라당 백, 백골을 치고 승무를 배우더라고. 아이고, 참, 제 동생이지만 참 보통 독종은 그렇게 못할 것 같더라고. 그렇게 그 승무를 배웠는데, 음, 하여튼 저도 어, 이렇게 말하는 게 승무할 때 모자 쓰고 막 옷이 복잡하니 몇 중인가 몰라. 이거 오 중인가 십 중인가. 그걸 갈아입으려면 한참 걸린대요. 제가 이렇게 사설을 좀 해야 갈아입는데, 그래서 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도 좀 너무 하면 지루하니까 해볼까요? 그러니까 그 기왕에 하는 거니까 풀로 제끼고 해볼까? 아, 그래, 해봐. 아, 아, 예. 원래, 원래 절더러 춘향가에 나오는 농부가를 한번 하라고 그랬어요. 근데 농부가는 잘 아시다시피 이게 좀 세상도 좀 기분이 좋고 신바람이 나야 하는 노래 이게. 예? 허여 허여 하루 상사 여영 일보시운동 분내들 이내 말을 들어보소, 이렇게 나가는 건데 요새 세상에 별로 재미날 일이 없어. 그러니까 인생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철가를 한번 이제 해본다 이거지. 해볼까? 예. <clears throat> 이산저산 꽃이 피니 분명 고봄이로구나. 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구나. 나도 어제는 청춘이일라.
오늘 백발 한심하구나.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어. 왔다 갈 줄 아는 법을 반겨한들 쓸데있나. 봄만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네가 가도 여름이 되면 목음방초 승화시라. 옛부터 일러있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한로삭풍 요란해도 제절개를 굽히지 않는 황구 단풍도 어떠한고. 가을이 가고 겨울이 돌아오면 낭오감천 찬바람에 백설만 펄펄 휘날리어 은세계가 되고 보면 월백 솔백 천지백 헌디 모두가 백발의 벗이로구나. 무정세월은 덧없이 흘러가고 이내 청춘도 아차 한번 늙어지면은 다시 청춘은 어려워라. 어와 세상 본집내들 이내 한 말 들어보소. 인생이 모두가 백년을 산다고 해도 병든 날과 잠든 날 걱정 근심 다 제하면 단 사십을 못 살 인생. 아차 한번 죽어지면 북망산천을 홀기로구나. 사후에 만반진수는 살아 생전 한 잔 술만도 못했느니라. 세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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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마라. 아까운 청춘들이 다 늙어 간다. 세월아 가지 마라. 가는 세월 어쩔 거나 어러지 개순나무 끝끝터리에 대로 매달아 놓고 북극투식 하는 놈과 부모 불효 하는 놈과 형제 우애 못하는 놈, 그러고 이태원 참사에 오리발만 내는 놈들 차례로 잡아다가 저 세상 먼저 보내버리고 나머지 본임네들 오늘같이 모여 앉아서 한 잔 더 먹소. 그만 보고 허역하며 거드렁거리고 놀아보세요.